네, 이번에 봐드릴 분은 하이라이트 에스에이치 사일이란 분인데요. 이분이 이번 시즌에 롤 이천오백 판 정도를 하시면서 최고 티어는 플레 이까지 가봤는데 플레 사로 강등됐다가 지금 플레 삼이십니다. 다이아를 너무 가고 싶어서 신청해본대요. 제가 이렇게 딱 봐도 이렇게 보잖아요. 케이디하고 이런 시간하고 아이템만 봤을 때 어떤 스타일인지 나와. 이분은 무리를 굉장히 많이 하는 분이에요. 무리를. 그래서 올라프도 하면 승률이 잘 나올 거야. 올라프는 좀 무리했을 때 예상 외의 이득이 많이 나오거든. 에코 대신에 올라프를 하는 게 좀 어떨까요? 그러니까 성장을 해야 될 타이밍인데 무리해서 갱킹 찌르고 막 그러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갱맘티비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홀수번호로 부탁드릴게요. 일단 정글은 있죠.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자기 게임의 그런 미래, 이 게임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그런 거를 구, 그려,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런 걸 어, 어떤, 어떤 식으로 그리냐? 딱 봅시다. 미드 아칼리 대 탈론. 근접 매치업이죠. 이런 라인이 갱 가면 엔간하면 막 이득이 많이 나오는 라인이야. 아니네. top 아칼리의 미드 그거네요. 어쨌든 근접이죠. 리신 에코 대 탈론 모데. 이렇게 되면은 모데가 초반에 약하단 말이야. 그러면은 모데 그냥 받아 먹게 냅두고 top갱을 가야 돼. Top갱. 라이즈 대 아칼리 이러니까 top갱, 갱을, 갱을 갈 거면 top갱. 그것도 이제 당겨져 있을 때, 아니면은 당겨져 있지 않으면은 와드만 박아주고 빠지게. 왜냐면 아칼리가 갱호응이 별로 좋지 못하잖아. 가봤자 이거 플래시도 빼기 힘들 거야. 그러면 이 게임 어떻게 풀어야 되나? 역갱과 성장에 이렇게 포커스를 둬야 돼요. 그리고 육 렙 이후에는 이제 오브젝트랑 모데카이저의 그런 주도권의 유무에 따라서 게임을 풀어 나갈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굳이 갱을 때릴, 때릴 수 있다면 난 bottom이라고 봐. 스펠만 빼줘도 이득이 나오거든, bottom은. 그러니까 이 게임은 역갱과 성장의, 성장과 시야, 이 세 개의 중점을 둬야 되는 그런 게임이야, 갱킹보다는. 라이너들의 갱홍이 그렇게 막 다 좋은 챔프가 아니란 말이야. 에코가 그렇게 갱킹이 센 정, 정글도 아니고. 아이고, 근데 인베 때 사고가 나버렸네요. 탈론은 퍼블을 먹고, 아, 와드 받고, 탈론 퍼블 좋지 않죠. 플래시도 빠졌어요, 모데카이저가. 집 갔다가 와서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 캐리할 수 있어요, 에코는. 무난히 레드를 먹어줍니다. 더블 찍고 골렘 먹으면서, 정글러는 이렇게 골렘을 먹잖아? 이렇게 먹으면서 시간이 날 때 라인을 한 번씩 봐줘. Bottom push 당하고 있어. Bottom push, push 당하고 있고, 상대방은 일단 레드 스타트 했어요. Red start. Red start 한지 그리고 어떻게 아냐면 딱 보, 보잖아요. Bottom이 보였어. 어디 갔어, 라이즈? 라이즈 안 보이잖아. 이런 식으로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방의 스타팅 포인트를 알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 리신이 할 수 있는 거, 레드를 먹고 블루 카정 들어올 수 있고, 아니면 레드를 먹고 top mid ganking이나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무난하게 챙길 수 있고. 하지만 리신 동선이 이렇게 짜여질 경우에는 지금 bottom이 밀려있기 때문에 bottom이 갱으로 당할, 갱당해서 죽을 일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위쪽에 시야를 먹어주고 위쪽에서 파밍하면서 역갱을 보는 게 이제 가장 확률이 높은 플레이 방식이라 할 수 있겠죠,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무난히 정글 돌고 성장을 하면 돼. 아마 리신도 위쪽에 아마 이렇게 갱킹이 잘 안 돼서 정글을 돌면서 각을 보고 있을 거야. 딱 위쪽 정글 먹고 이런 식으로 위쪽에서 나와가지고 미드 갱킹을 노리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시야가 필요한 부분은 어디냐? 지금 모데카이저가 와드 있잖아. 이럴 땐 미드 라이너가 이쪽에 와드를 박아야 돼. 아니면 미드 라이너 와드를 안 박잖아? 그러면 에코가 가서 와드를 박아줘야 돼. 어, 봐봐. 미드 라이너 지금 와드 박았잖아. 왜냐면 위쪽이 위험하니까. 성장을 무난히 하다가 리신이 지금 미드 아까 말했듯이 위쪽에서 와서 갱 때렸죠? 하지만 모데카이저가 잘 살았어. 그래서 별다른 손해가 없었어. 리신의 상태를 보아하니 피도 많아. top은 백업 올 수 있고 미드는 백업을 못 와. 라인이 굉장히 안 좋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우리 정글만 먹어야 돼. 하드하게 이기는 그런 상성도 아니고. 이러면 무조건 탈론이 먼저 백업이 온단 말이야. 빼도 지금 위쪽으로 빼야 돼. 탈론 이거 E 넘어오면서 어 이런 식으로 몰아낸단 말이야. 다 동선 낭비야. 이럴 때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어요. top 바위게를 버리고 블루 버리고 리신이 이렇게 체크가 됐잖아. 됐는데 얘가 블루 안 먹었어. 딱 탭을 눌러봤는데 리신 캠프가 열두 개야. 그러면 뭐냐? 골렘하고 레드하고 칼날부리 세 개 먹었단 소리야. 이걸 바로 체크해야 돼. 근데 미드 주도권을 보아하니까 이 바위게는 먹기가 힘들어 보여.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마침 bottom이 라인을 밀고 있어? 그럼 bottom 바위게 먹고 서포터 백업 이용해가지고 이 블루 쪽 정글을 터는 거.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야. 그러면서 동시에 bottom에 힘을, 힘을 실어줄 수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top이 다이브를 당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봐야 돼. 근데 라이즈 대 아칼리, 리신 다이브 안 당해. 그러니까 여기서는 맞는 판단이 뭐냐? bottom 쪽으로 가는 판단이 맞, 맞았던 판단인 거지. 이 바위게를 먹고 아니면 이 블루를 먼저 먹고 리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봐. 리신이 지금 여기서 이 블루를 빼 막으러 온다? 그러면 나 어쨌든 이 바위게까지 먹을, 먹을 수 있어. 리신이 오는 시간 동안. 그럼 이 블루를 안 먹어도 리신이 동, 동선 낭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 bottom 주도권을 이용해서 블루까지 먹을 수 있어. 블루까지 먹을 수 있고 리신이 여기 오는 건 손해야, 그 자체가. 왜냐면 bottom 주도권이 없으니까. 정글은 라인 주도권을 있는 곳에 따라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 돼요. 리신이 위쪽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 먹다가 리신이 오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 곤란한 상황에 처해버리지. 그래서 이거 빨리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리신이 여기 와드를 박았다. 그럼 이걸 뺏으러 올 거야. 근데 와드를 안 박았죠. 그러니까 어, 좀 돌아가죠. 리신이 딱 보이면. 근데 되게 무서워하잖아 이게. 왜냐면 리신이 안 보이니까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거야. 하지만 이게 이 아래쪽으로 갔다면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나왔겠죠. 바로 그런 유동적인 판단이 나와야 돼. 리신이 블루 먹고 보 찌를 수도 있지 않나요? 네, 맞죠. 근데 리신이 여기 보였잖아요. 리신이 위쪽에 있는 걸 봐, 봤잖아 여기서. 리신이 와가지고 보였고 갱킹이 찔렀어. 그래서 미드가 개피가 됐고 주도권을 잃어버렸단 말이야. 미드가 백업이 올 수 없는 상황이고 리신이 여기 있는 걸 봤어. 올라가는 게 봤다 이거 여기에. 그러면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된다 이 말이죠. bottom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bottom 주도권, 주도권까지 없다! 그러면 이제 게임이 답이 없는 거야. 이런 걸 이제 픽 밴 단계에서부터 설계를 하는 거고요. 어쨌든 에코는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시간 낭비를 했잖아. 어. 여기서 일단 실수가 나온 거죠.
근데 운 좋게 블루를 먹었어요. 이거 솔직히 탈론 백업 이용해서 블루까지 뺏을 수 있었거든. 근데 일단 상대방이 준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아래쪽에 와가지고 원래 리신이 이 바위게를 먹고 탈론이 여기에 와드를 받고 파이크가 와드를 받고 이 바위게를 지키면서 동시에 블루 카정까지 보는 게 완벽한 설, 설계예요. 잘 챙겼죠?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대 이 일어나면 안 돼. 이거 굉장히 위험해. 이거 잘못하면은 게임 터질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어, 이거 탈론 롱 소드 두 개라서 한 명 그냥 골로 가는데? 와, 이거 망했다. 탈론이 굉장히 잘, 잘 크고, 아이고, 너무 망했죠 이건. 탈론이 삼 킬 영 데스. 상위 티어 애들도 이런 거 잘 못해요. 아무리 그래도 다 감각적으로만 알고 있지 이렇게 완벽히 계산해서 막 움직이는 애들은 많이 없어요. 아무리 상위 티어라도. 최상위 티어면 모를까. 다이아 정도까지는 이런 식으로 능동적으로 막, 그러니까 유동적으로 게임을 잘 하진 못합니다. 정글은 마치 수학 공식과 다름이 없어. 맞는 공식으로 대입하면은 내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다 이거야. 그래도 여기까진 괜찮아. 망하긴 했는데 이 탈론 어떻게 한번 죽이면 되긴 해. 잘 해가지고 모데카이저 세긴 세잖아요. 궁 쓰고 하면은. 무난히 성장하면은 에코가 또 좋은 챔피언이야. 그러니까 에코의 게임 중심은 성장이 되어야지 갱킹이 되면 안 돼요. 싸움이 되면 안 돼요. 에코는 아이템이 나왔을 때 센 챔프란 말이야.
빨간 팀이 드래곤을
그 와중에 용을 잘 챙겼어요, 상대방 정글은. 딱히 이런 픽 밴에서는 다이브도 하기 힘들고, 그래서 진짜 성장밖에 할 게 없어. 성장하면서 캐리를 해야 돼요, 이런 게임. 이런 거 좋아. 리신이 아래쪽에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카정, 이런 건 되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거. 상대방이 우리 아래쪽일 때 정글 뺏는 거. 레드 있는 거 확인하고 바로 레드 뺏고. 이런 거 좋습니다. 그러니까 라이즈가 안 보이니까 최대한 조심하면서 해야 돼. 라이즈가 안 보이잖아 지금. 리신도 안 보이고. 탈론이 다행히 아래쪽으로 왔다. 근데 탈론이 지금 이쪽으로 왔으면 바로 죽었죠? 아이고, 리신 눈 마주쳤다. 여기 굳이 갈 필요 없었는데. 이건 잘 뺏었어요. 이거 잘 뺏었어. 이런 플레이는 좋은 플레이입니다. 이제 리신이 이제 골렘을 먹으러 갔겠죠? 그러면 이제 top에 와드가 있어. top은 이제 엔간하면 갱을 안 나갈 거야. 플래시도 있고 아칼리니까. 그러면 다시 성장. 다시 성장해야 돼. 게임을 막 급하게 막 끝내려고 하면 안 돼. 와중에 게임을 터트려버리는 탈론 친구. 리신이 top갱. Top갱 갔죠? 하지만 죽진 않을 겁니다. 이거 죽기가 힘들어.
딱 그런 각만 봐도 얘가 죽을지 안 죽을지 알아. 그러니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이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높은 확률로 이길 수 있는 그런 플랜을 찾는 게 정글의 핵심이야. Top 그 와중에 싸움 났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깝네요. 하지만 탈론이 빼고 오니까 얘 빼야 되는데 빼야 되는데 잡히나요? 아, 잡히지 않습니다. 오, 모데카이저가 아칼리 살려주려고 궁 썼어. 그 와중에 에코의 bottom ganking 카이사 따주고 어, 완벽한 더블 킬 좋아요. 룰루가 죽긴 했지만 그래도 원딜 키웠고 에코 자기 자신도 성장을 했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리신이 지금 top 쪽에 있잖아. top 쪽에 있으니까 이 아래쪽 정글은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야. 왜냐면 리신이 아까 칼날부리하고 골렘을 먹었기 때문에 시간상 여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반대쪽으로 카정을 들어가야죠. 들어가나요 과연? 들어가지 않고 채굴하는 모습. 이런 거 채굴보다는 정글을 먹으시는 게 좋습니다. 타워 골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성장과 어차피 여기서도 골드 먹을 수 있어. 이거 하면은 타워 골드 하나보다 더 많아. 또 무리하다가 여기서 잘려버렸죠. 예? 욕심 부리다가. 제가 아까 말했죠. 게임 시작 전에 이분 욕심을 굉장히 많이 부릴 거라고. 딱 봐도 케이디엠만 봐도 나오죠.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냥 성장만 해도 됩니다. 성장만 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성장의 중요성을 너무 간과하고 있어요, 이분이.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실 거면 앨리스, 올라프가 진짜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진짜로 보시면. 그러니까 자기가 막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너무 급해, 게임이. 어, 렉사 이런 거 잘, 잘하실 것 같아요. 자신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어, 지금. bottom이 다이브를 당하고 있습니다. 네? 오! 대박! 파이크 궁. 뒤늦게 에코가 지금 커버를 왔죠? 하지만 뒤에 탈론이 백업을 따라옵니다, 이거. 죽일 거면 빨리 죽여야 돼요. 모데카이저 궁 쓰고. 이거, 아, 이거, 이거 좀 위험한데. 딱 봐도 안 되죠? 도망가야죠. 오, 좋아. 봐봐. 피지, 피지컬은 좋다니까, 피지컬은. 이런 상황 판단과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피지컬이랄까? 그런 게 좀 있어, 센, 센스가. 근데 욕심이 너무 많은 게 진짜 딱 문제입니다, 문제. 지금 조심해야 돼. 레드를 먹긴 먹어야 되는데 탈론 여기 보이면 그때 가면 돼요. 기다렸다가. 탈론 보였다. 오케이. 좋아요. 이런 상황 판단 좋아. 어느 정도 기본기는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다시 성장하러 가야 돼, 성장. 성장하러 가야 돼, 다시. 즉 이럴 때 용 치는 게 나쁘진 않은데 전 개인적으로 성장을 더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이건 선택인 것 같아요. 용 치는 것도 나쁘진 않아. 먹었으니까 괜찮아요. 갱킹을 때리지만 이런 안 되는 갱킹. 이런 시간 낭비할 시간에 성장을, 성장을 해야 된다 이거야. 못 잡는 거. 저는 어떻게 잡을 건데? 씨씨도 없는데 두, 둘이서. 더블유를 맞출 수 있지 그런 것도 아니고.
그 와중에 top은 뚫려버렸죠? 이게 왜냐면은 라이즈 아칼리 저렇게 가만히 냅두면은 뚫릴 수밖에 없어. 게임은 이미 많이 불리한 상황. 이 정도면 솔직히 이미 기울었다고 봐도 네, 되죠. 어, 라이노도 그렇게 잘한 건 아니지만 이 게임은 지금 에코 십일 렙, 리신 구 렙 이 정도로 벌어질 수 있게 만들었던 그런 게임이에요. 제가 봤을 때 bottom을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었고, bottom을 통해서 오브젝트 챙길 수 있었고, 성장을 통해서 이 탈론의 성장력을 잡아, 잡을 수 있었던 게임인데 그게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에코님. 일단 그런 플레이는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경험이 좀 있어. 이분이 판수가 많거든. 이천육백 판이야. 그래서 그런 정글에 대한 기본 지식과 경험이 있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그걸 채울 수 있는 날카로움이 없고 너무 욕심만 많아. 챔피언부터 좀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라프를 계속 하시고 앨리스를 한번 해보시는 건 추천드리겠습니다. 리신 렉사이도 좋을 것 같고요. 솔직히 이후로는 볼 게 없어요. 정글은. 정글은 십오 분까지의 역할이 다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 솔직히, 솔직히 볼 게 없습니다. 그 부분에 좀 더 좀 더 중점적으로 해서 발전을 생각해 보세요.
Baby, please take all my love.
아시겠죠?
Baby, I swear to you, my love is true. I wanna spend the nights with you.